며칠 전에 언박싱 올렸었죠. 사제 MGSD 스트라이크 루즈 오오토리 팩입니다. 일단 가조 완성하기는 했는데 조립에 조금 실수한 부분이 있었지만 그 부분 포함해서 간단히 리뷰하려고 합니다. 우선 저작권을 피하기 위해서인지 재밌는 헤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의 헤드가 아니라 뭔가 귀엽다고 해야 할지 징그럽다고 해야 할지 이런 오뚜기 같은 헤드 하나가 따로 들어있네요. 원래는 이렇게 건담의 헤드를 끼워주는 게 정상이죠. 오뚜기 헤드는 끼워도 살짝 헐거운 듯 고정은 잘 안됩니다. 그리고 동봉된 농구공을 이렇게 들려줄 수 있지만 농구공이 손에 고정은 안돼요. 고정 기능은 없지만 손과 전완을 이용해 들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장난기는 빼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스트라이크 루즈로 돌려놓고 보겠습니다. 색상은 루즈의 색상이긴 한데 아무래도 중국제다 보니까 반다이의 프라와 비교하면 색이 살짝 혼탁해 보이기도 합니다. 흉부에는 너무 진하지 않은 레드 파츠가 사용되었고 다른 외장들은 화이트 파츠가 사용되죠. 연한 핑크 컬러로 설정은 지켜주고 있습니다. 다른 부분의 블랙 외장이나 내부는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죠. 헤드도 보면 twin eye, blade 안테나, 발칸도 그렇고 입에 마스크 파츠까지 모두 분할이 잘 되어 있고요. 3만원도 안 하는 게 이 정도 분할을 내줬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또 twin eye와 센서에 클리어 파츠가 들어가는데요. 형광 green clear parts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UV light에 상당히 강렬하게 반응을 해주더라고요. 레드 파츠도 어느정도 형광 반응을 해주네요. 뒤통수의 헤드 센서도 역시 반응합니다. 어깨 아머와 팔은 서로 고정되거나 하진 않고요. 어깨 연결 부위에 아머를 걸고 결합해 줌으로써 팔과 같이 고정되는 느낌으로 조립되네요. 손가락이 좀 잘 빠지더라고요. 손가락은 엄지와 검지만 움직이고 나머지 3개는 파츠 하나로 되어 있네요. MGSD도 프레임이 거의 MG 수준이기 때문에 이 제품 가동성이 좋습니다. 상반신도 회전 잘 되고요. 전후 스윙 또한 훌륭할 정도로 잘 되죠. 복부 내부의 파츠가 딱 잡아주네요. 스커트는 전후 좌우 모두 이렇게 뒷받침 파츠가 들어가 있고요. 뒷받침 파츠는 실버 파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 아머는 열어줄 수 있고 안에 사벨 그립을 수납하게 되어 있네요. 다리 또한 구부러짐 등의 가동이 부족함이 없네요. 반다이의 정품 MGSD와 거의 비슷할 정도입니다. 무릎 부분 프레임에는 연동하는 기믹도 들어가 있고요. 참 중국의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체는 이 정도이고요. 동봉된 베이스에 각종 무기와 오오토리팩을 올려줬는데요. 일단 무기는 쉴드, 라이플, 그 다음에 도와 대함도 다 들어가 있고요.
오오토리 팩에는 대함도와 사연말 미사일을 상단에 거치하게 되고요. 양쪽 윙 아래에는 미사일을 달아주게 되는데요. 여기서 제가 조립을 실수했는데 윙의 결합 조립할 때 윙 중간 연결하는 회색 파츠에 화이트 파츠에 수핀을 끼워주고 검정 파츠의 암핀을 반대쪽에서 결합해주는 구조인데요. 이 윙이 두 종류로 두 개씩 만드는데 A와 B가 양쪽 상하 위치가 교차되는 방식인데요. 설명서를 제대로 이해 못해 잘못 끼워서 핀이 부러졌네요. 그래서 지금 윙이 제대로 거치가 안되는 상태입니다. 중앙의 콕피트 부분은 아래로 내려줘서 백팩 연결부가 노출되고 양옆에 레일건도 각각 하나씩 거치하고 있죠. 대함도와 미사일포는 flexible arm을 사용해서 다양한 포징을 지원하고요. 윙 조립이 제대로 되었다면 X윙처럼 상하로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단지 단점이 이 미사일을 윙 아래쪽에 끼워줘야 하는데 핀이 잘 맞지 않는 게 있어서 살짝 가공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다른 무기는 라이플과 사벨 2개, 실드와 도가 있고요. 라이플의 경우에는 조준경을 잡아당기고 뒤쪽을 위로 올려 열어주는 기믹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대함도와 도의 날 부분은 실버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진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배송비를 빼고 3만원이 안되는 금액에 이 정도 품질, 가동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이미 제가 게시글로도 한번 올렸지만 놀라울 정도로 조립감이 좋습니다. 아까 언급한 미사일 파츠의 결합 빼고는 하나같이 스무스하게 잘 딱딱 맞아 들어가고요. 암수핀 가공 하나도 없고 망치로 두들겨서 조립하는 이런 일도 전혀 없었답니다. 굉장히 기대 이상의 품질을 보여줘서 조립 실수한 게 너무 아쉽네요. 사제 MGSD 스트라이크 건담 오오토리팩은 여기까지 간단히 보여드렸습니다. 제대로 완성을 못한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요. 아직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큰 어려움 없이 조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